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차량 유리에 낀 성에를 없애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인터넷이나 유튜브 같은 영상에서 보면은 이제 알코올을 뿌리면은 이제 성에가 금방 없어지더라고요. 진짜 그렇게 되는지 오늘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게 된다 하면 진짜 쉽게 이제 급할 때, 이제 아침에 급하게 나가야 되는데 이제 성에를 없앨 때 도움이 될 것 같아 가지고 진짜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뒤에 보시다시피 제 트럭에 지금 성에가 많이 앉았는데요. 이렇게 긁어보면은 얼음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요거를 지우기가 쉽지 않은데, 원래라면은 저희가 이제 뭐 카드 같은 걸로 긁거나 아니면 성에 제거하는 걸로 긁었는데, 오늘은 제가 알코올로 이제 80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제 소독할 때 사용하는 거, 그걸로 뿌려가지고 잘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일단 한번 뿌려 보도록 할게요. 이 얼어 있는 곳에다가 지금 지워지기는 잘 지워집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보이시죠? 여긴 뿌린 곳이고 여긴 뿌린 곳이고 여기는 안 뿌린 곳인데 차이가 확연하게 나죠. 유튜브나 인터넷 보니까 요거를 물기를 제거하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거는 아직까지 이렇게 얼어있죠. 얼어있는데 여기는 깨끗하게 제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를 해봤을 때 이게 수분이 남아 있으면은 차를 타고 다시 달리게 되면은 다시 얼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수분을 일단은 바짝 말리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를 뭐 물기를 제거한다든지 아니면 뭐 천으로 이제 알코올을 하고 나서 깨끗하게 수분을 없애야지만 이제 다시 얼어 들어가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효과는 좋네요. 이렇게 한 곳 안 한 곳 금방 이제 제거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